그러면 일단은 네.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이야기 해볼까요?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일단 사람들이 진짜 많이 이야기를 하는 게 있어요. 그 좋은 사주와 나쁜 사주, 예, 구분할 때 좋은 사주는 어떤 겁니까? 나쁜 사주는 어떤 겁니까? 이 질문 정말 많이 하거든요. 예, 정말 많이 하는데 좋은 사주가, 사람들은 좋은 사주라는 점을 자꾸 현재 기준에서만 생각해요. 현재 갑자기 부자가 됐다. 현재 뭐가? 그냥 현재 직업이 좋다. 현재 뭐가 했다. 아니에요. 그 현재가 만들어진 거는 어떤 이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이유가 있어요. 원인이나 이유가 딱 있다고요. 좋은 사주는 그냥 명백해요. 명백해요. 근데 그것도 우리들은 다 알아. 아는데 인정을 아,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인정을 하고 싶지 않아. 되게. 루루님, 사주 좋다고 하셨는데 잘 못 느끼겠어요. 사주 좋다고? 그 좋다고가 그 좋다고의 느낌이 아닐 겁니다. 예. 그 좋다고가 좋다고요. 제가 좋다고 안 했어, 루루님. 그런 느낌의 좋다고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들 상담 때 집중을 안 한다니까요. 제가. 예. 상담 때 집중을 안 해. 상담 때 집중을 안 한다는 게 듣고 싶은 것만 들어요. 상담을 해도. 듣고 싶은 것만 듣는다고요. 제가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일단 첫 번째. 예. 뭐 카페에 글 올린 거 보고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아니다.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어, 부모님이 좋냐? 부모님이 좋은 사람이냐? 예. 부모님이 좋은 사람이냐? 부모님이 좋은 사람이냐라는 거는 정말 좋은 부모님들이 있잖아요. 예. 뭐 외모가 되게 뛰어나면서도 집도 잘 살고 뭐 부모님 직업도 좋고 따뜻하고 이런 분들. 이런 분들 아니더라도 그냥 나를 많이 사랑해줬냐, 나의 어린 시절을 편하게 해줬느냐도 이제 좋은 부모님. 아니면은 부모님이 현재 자기 일에 되게 충실히 사시고 계신가, 이런 것도 이제 괜찮은 부모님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해석 안 되면은 나쁜 부모님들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여기 안 되면은 나쁜 얘기가 많죠. 술 많이 먹고 행패 부렸다, 아니면은 부모님이 맨날 박 터지게 싸워서 이혼했고 그걸 나한테 영향을 많이 줬다. 나를 부모님이 많이 싸우는데 나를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 집을 나갔다. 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뭐 부모님 전과자다. 구분이 되잖아요. 예. 좋은 사주는 부모님이 좋습니다. 나쁜 사주는 부모님이 나빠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여기서 이제 몇 가지가 다 섞여야지 하는 얘기예요. 예. 일단은 첫 번째 그거고요. 좋은 사주, 나쁜 사주 구분하는 거. 두 번째, 이제 이거는 나이가 많은 사람들 기준이야. 나이가 많은 사람들. 한 사오십 대 부자냐 아니냐입니다. <laughs> 되게 쉬워요. 부자입니까 아닙니까? 네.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 살아왔는지에 대한 약간의 척도가 될 수 있어요. 네. 척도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열심히 살았는데 부자가 아닌데요. 아니면은 뭐 그 열심히 살았다는 사람들 제가 쳐다 이렇게 관찰해 보면요, 열심히 산 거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열심히 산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열심히 산 거. 그게 문제예요. 열심히 살지 않았는데 본인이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하는 거. 반대로 진짜 열심히 산 사람들은 본인이 열심히 살았다고 거꾸로 생각하지 않아요. 예. 부자들은 본인이 되게 게을렀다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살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예. 이해가 되셨나요? 그 다음에 지능이 좋아야 돼요. 예, 지능이 확실히 좋아야 됩니다. 지능. 기본적인 사회적 지능이 있어요. 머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이 원래 되게 부자예요. 부자고, 뭐 부자라는 게 제가 생각했을 때 한 뭐 한 삼십억 정도라고 생각해요. 부모님이 그걸 물려줬다. 그러면 머리가 좋을 필요는 없어요. 지능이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오히려 지능이 조금 떨어지고 좋은 부모님이 그냥 너 어떻게 살아야 돼 하고 룰만 가르쳐주는 사람이 이 재물을 더 안정적으로 끌고 갈 수 있어요. 반대로 이 지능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는 아까 말한 나쁜 부모님한테 태어났을 때 얘기입니다. 예. 가난하고 나쁜 부모님한테 태어났을 때 지능이 좋아야 돼요. 가난하고 나쁜 부모님한테 태어났는데 지능도 나쁘면 이건 진짜 답이 없어요. 그냥 인생은 끝이고 그냥 사주가 나쁩니다. 그냥 바로 종결이에요. 그냥 깨끗하게 종결입니다. 예. 나아질 방법이 없어요. 로또 백날 사도 안 돼. 그런 사람들은 어차피. 예.
그래서 그다음이 어 결혼, 자녀 이거예요. 결혼, 자녀. 얼마나 좋은 사람과 결혼하느냐, 얼마나 좋은 자녀를 두느냐인데 좋은 사람과 결혼해야지 좋은 자녀를 두는 게 되게 크잖아요. 좋은 사람과 결혼을 했다라는 것 자체도 되게 갑자기 생각해 보세요. 이게 환상이 많아, 너무 사람들은. 자기가 진짜 날라리같이 살고 막 엉망진창으로 살았는데 인생 자체를요. 갑자기 좋은 사람이 띵 나타나서 그렇게 만나서 결혼했다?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거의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사건이 일어나도요, 이혼합니다. <laughs> 얼마 안 돼서 무조건 이혼해요, 그렇게 살면은. 예. 생활 습관에서 차이가 나는 게 되기 때문에 그래요. 절대로 결혼 생활을 유지 못합니다. 장담하는데. 제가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이십 대를 어떻게 보내고 삼십 대를 어떻게 보내고 결혼 전까지 어떻게 보냈느냐가 이제 결혼 생활의 모습에서도 나오고요. 척도가 다 돼요. 척도가 된다고요, 그게. 결혼 생활에서의. 예. 그대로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산 모습을 보면은 어떤 사람 그러면 또 뭐 성실하게 막 그냥 회사만 다니고 제가 그랬잖아요. 그거는 자기를 잘 다듬고 만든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그냥 직- 직장 다니고 이런 거는 그냥, <laughs> 그냥 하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로 바쁘- 진짜 자기가 공부도 열심히 하고 공부라는 게 수학 수학 이런 거 말고 영어 뭐 사회적으로 매력이 있을 만한 것들을 배운다는 거예요. 그런 걸 배우면서 맨날 자기 막 재미없는 거 말고 사회적으로 본인의 매력이 올라가는 거, 이성한테 봤을 때 매력 있게 보이는 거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그런 것들을 열심히 얼마나 열심히 하고 맨날 술만 먹고 담배 피우고 막 이러고 살면은 당연히 가끔 있어요. 왜냐면 술하고 담배를 하는데도 자기의 매력을 열심히 하는 거를 하는 부지런한 사람들이 있다고요. 근데 그런 것들은 보지 않고 '아 저 사람은 술하고 담배하는데 그래도 잘 사는데.' 이런 얘기만 한다니까요. 그 사람은 술하고 담배를 하는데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해. 일찍 일어나고 운동도 열심히 해. 이거는 얘기 안 하고 술하고 담배하는데 저 사람은 잘 사는데 이런 얘기만 한다니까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나쁜 사주. 예. 나쁜 사주. 예. 잘 노는 사람이 결혼도 잘한다는 건 속설인가요? 잘 노는 사람이 아니라 잘 노는데, 잘 노는데 자기가 영어도 열심히 공부해, 피아노도 배워, 뭣도 배워, 춤도 배워, 뭐 공부도 열심히 해, 운동도 열심히 해, 식단 조절해, 막 이런 거 다 하는 거지 잘 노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그래서 사람들은 자꾸 잘 노는 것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문제가. 예. 문제가 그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게 나오는 거예요. 제가 이걸 어떻게 아느냐? 다른 사람들 다 추적 관찰한 겁니다. 예. 다 추적 관찰해요. 다 추적. 잘 노는 게 문제가 아닌데 자꾸 잘 노는 거에서 자꾸 그런 맹점을 잡는 거예요. 예. 그다음이 그러니까 좋은 사주인 사람들은 이렇게 한다니까요. 나쁜 사주들은 정말로 열심히는 산대 직장에 갔다 와서요 퇴근하면은 그냥 막 친구들이랑 놀면서 막 그냥 술이나 먹고 집에서 티비나 보다가 게임하다가 그냥 자다가 아침에 뉘엿뉘엿 일어나서 그냥 그렇게만 한다는 거예요, 문제가. 이게 나쁜 사주. 나쁜 사주입니다. 그런 게 또 있고요. 또 뭐 또 구분하는 게 음 성격. 성격인데 진짜로 사람이 좋은 사람의 성격이 있어요. 친화적이고 그렇게 막 질투심이 없고 진짜로 사람들한테 진짜 축하한다고 박수도 쳐주고 잘 됐을 때 이런 사람이 있고요. 질투심이 많고, 왜냐면 결국에는 그 성격이 사람들과 어울림이 너무 중요해요. 인생이란 거는 원래. 혼자서 잘 될 수가 없어요. 그 성격이 결혼부터 모든 거를 종지부 찍을 수도 있어요. 예. 찍을 수가 있습니다. 노력하면 좋아집니까? 또 성격 노력하면 좋아집니까? 질문 나올 뻔한데 안 좋아져요. 그리고 성격이 좋아지는 건 노력이 아니라 환경 때문입니다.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많으면은 자기 성격이 좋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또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어 요한나 아르크님, 기생충 최근에 봤는데 좋은 사주 나쁜 사주의 삶이 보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기생충에 나오는 그, 그 부자로 나오는 사람들이 좋은 사주. 딱 표변이, 표본이 그래요. 나쁜 사주 진짜 송강호네 가족들 나쁜 사주. 딱 그렇게 살잖아요. 딱 그대로입니다. 제가 말한 것들이 진짜 그대로 다 있어. 네. 그쵸? 그대로 다 있어요. 그게. 이해가 되셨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 뭐가 있을까? 제가 쓴 거를 보면은 음, 아, 사회적으로 좋은 직업. 사회적으로 좋은 직업인데 이 사회적으로 좋은 직업이 어, 그 진짜 직업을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이 사람이 경쟁을 했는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원래 우리가 좋은 직업을 가지려면 경쟁을 하는 거잖아요. 아니면은 그 직업에 얼마나 천재성이나 이런 게 있냐. 그러니까 소수를 골라내는 작업일 뿐인 거예요. 제가 사주를 <laughs> 제일 잘 보듯이 저는 우리나라 역술인이 육십만 정도 되나? 한 몇십만 되거든요. 엄청 많거든요. 그 몇십만 중에 제가 제일 잘 본다라고 <laughs> 생각, 전, 예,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다른 역술인들 모르는 걸 제가 많이 안다 그러죠. 전 다 알아. 예. 공개 안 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전 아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독보적으로 가면은 사주가 좋은 거예요. 어떤 분야에서든. 아니면은 자기가 그냥 대기업을 들어가는데 되게 경쟁이 심했다. 이러면 좋은 사주죠. 예. 소-, 좋은 사주예요. 어떤 사람은 웃긴 게 막 잘 나가다가 누가 갑자기 한 번 안 되면 이 사람은 나쁜 사주입니까? 좋은 사주일 가능성이 높아요. 나쁜 사주는 거기까지 도달도 못해. 근처도 못 가. 어차피. 전혀 근처도 못 가요. 나쁜 사주들은 그냥 아예. 그건 그냥 운이 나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잘 됐다가 안 된 사람은 운이 나쁜 거예요. 나쁜 사주들은 거기까지 도달이 어차피 안 돼요. 그래서 의미가 없어요. 그거 자체는요. 이게 잘 된다는 의미도 제가 말한 그 경쟁을 뚫고 어느 정도 올라간 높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이제 공부를 잘하는 거. 공부를 잘한다는 게 이제 학력을 어느 정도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거는 어 부모님에 대한 얘기까지도 포함이 돼 있어요. 이게 다 연결고리가 있어요. 내가 공부를 잘하려면은 좋은 부모님한테 태어나야 돼요. 유전자적이나 아니면은 집안 환경이라든가. 그러니까 이거. 근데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환경을 일부 타요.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태어나면은 공부를 잘할 가능성이 높죠. 타 지역보다 당연히. 그러니까 그거는 일부 그런 환경을 보는 거지 또는 부모님의 머리 이런 걸 보는 척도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 앞에서 부모님에 대한 얘기나 지능에 대한 부분을 얘기했을 때 그게 연관이 좀 돼 있기 때문에 이것만 그냥 학력적인 부분만 독립적으로 움직이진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되게 여기서 말한 것 중에 한 세 개 정도 되면은 좋은 사주, 나쁜 쪽에 말한 거에 한 두 개만 돼도 나쁜 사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냥 명백히 구분돼요. 그러니까 뭐 열심히 살면 사주가 좋아집니까? 뭐 이런 얘기는 통하지 않아요. 왜냐면 이 지금까지 말한 것들은 다 타고난 얘기예요. 타고난 거. 자기가 노력한 거 없잖아, 사실은. 예. 아까 말한 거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잘 노는데 어 그건 노력한 거 아닌가요? 잘 노는데도 영어 공부도 하고 뭣도 하고 막 이런 사람 노력한 거 아닌가요? 그거 사주 나와 있어요. 예, 사주에 일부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사주 아닌 사주가. 그래서 그것도 노, 어떻게 보면 한 삼십 퍼센트 노력이라고 얘기할까? 한 칠십 퍼센트는 그냥 사주 나와 있는 거. 의미가 없습니다. 목동 한의사 부부 사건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목동 한의사 부부 사건? 어, 뭐, 아, 뭐 자녀가 뭐 어떻게 된 거예요? 아, 남편이 그 부인을 죽이고 자살한 거? 아, 백 퍼센트 그, 그 한의사분은 부모님이 안 좋았을 겁니다. 네, 본인의. 아니면 아까 말한 처와 자녀가 나빴거나. 근데 그 부인도 한의사라 그랬잖아요. 근데 나쁘게 나왔을 거예요. 자녀 사주가 나쁘게 나왔을 겁니다. 자녀 사주가 극도로 나빴을 거예요. 목동 한의사 부부는. 그 남편 탓할 게 아니에요. 네.